네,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죠. 어, 지금 재건축 단지가 이제 새롭게, 어, 변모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아파트 보게 되면, 어, 외벽 유리 쪽에 그 철제 난간 발코니가 아니라, 아, 유리그라스 난간으로 지금 시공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요즘 아파트 트렌드이기도 하죠. 예, 일단 외관에, 어, 도장이 다 들어간 건 아닌 것 같고, 일단 대리석 마감 저층했고 중간중간에 이제 도색이 좀 들어갔네요. 예, 힐스테이트 디자인 그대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문주공사도 지금 진행 중인 것 같은데요. 네, 지금 문주, 어, 공사 들어가기 위해서 철골로 먼저 기둥을 세웠고요. 어, 저게 대리석으로 마감하지 않을까. 여기가 정문인 것 같아요. 백구도 앞이. 어, 문주의 규모를 봤을 때 여기가 주출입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네, 그렇습니다. 여기가, 어, 아무래도 그 고도지구다 보니까 층수가 높진 않네요. 어, 삼 층, 사 층, 오 층, 육 층, 칠 층, 팔 층, 구 층, 십 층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오 층짜리네요. 십오 층. 어, 십오 층으로, 어, 아담한 사이즈의 아파트가 지금 건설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힐스테이트 지금 그 공사 마감 현장을 보고 있는데요. 여기도 내년 일월이기 때문에, 아, 도색공사가 아마 십일월 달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마감하고 나면 내년도 일, 이월 정도? 정확하게 기억 못하겠네요. 일, 이월 정도로 기억하는데, 예, 여기도 입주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오늘 여기인데, 어, 바로 앞에 있는 세경 아파트예요. 어, 바로 그 도로 하나 차이에 있는 아파트인데, 어, 여기도 이제 그 삼십육 년 된 아파트인데, 어, 재건축을 해야 됩니다. 재건축을, 어, 해야 되는데, 아직까지는 이제 조합 추진위원회, 어, 구성 단계에 있고요. 어, 여기는 지금 샤시를 교체하는 모양이에요. 샤시가 오래돼 가지고, 어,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, 여기는. 예, 앞으로도 재건축 한다 하더라도, 어, 사는 그 거주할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, 어, 하는 게 좋겠죠. 겨울 한 몇 번 더 나야 되기 때문에. 예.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세경 아파트입니다. 아, 세경 아파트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주차장은 지하 주차장은 없고요. 이렇게 그 노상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요. 어, 저녁에 오면은 거의 빡빡하게, 어, 주차할 수 있더라고요. 예. 예, 바로 단지 앞이 상업지역이어 가지고, 어, 여러 가지 편의시설은 다 있습니다. 은행도 많고요. 관공서도 가깝고, 여기 현수막이 붙어 있어요. 세경아파트 재건축 추진준비위원 추가 모집, 예비 안전진단 통과 이천십구 년, 이 내용이 있기 때문에, 어, 재건축 재건축에 관심 있는 분들은, 어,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세 시세는 한 일억 삼천 정도 되거든요. 매매가가 한 이억 초반이기 때문에, 어, 일억 안팎에, 어, 갭 투자도 할 수 있고, 어, 그리고 아니면 실거주하면서 몸테크 할 수도 있고, 어, 그런 아파트입니다. 예. 바로 옆에 이제 동산 아파트가 보이고 있고요. 동산 아파트와 거의 연식이 같습니다. 어, 동산도 재건축, 어, 추진 단계에 있고요. 있습니다. 어, 저희 힐스테이트가 완공이 되게 되면 여기도 이제 관심 많이 볼 것 같아요. 어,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연락 바랍니다. 네, 현관에서 들어오면, 어, 거실이 보이는데요. 네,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거실. 한번 발코니 쪽으로 나가 볼게요. 지금 거실을 침실로 좀 사용하고 계시고요. 네, 발코니 쪽은, 어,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고 공실로 두고 있습니다. 어, 이쪽 방향이 남측 방향이거든요. 남향집입니다. 남향집. 네, 들어오시면, 어, 주방 같은 경우도 이게 삼십육 년 된 아파트거든요. 주방은 다 이제 교체가 돼서, 어, 새롭게, 어, 인테리어가 된 집이고요. 어, 한 사, 오 년 정도 전에, 어, 샤시하고 주방, 그리고 화장실, 욕실을, 어, 개보수를 한 것 같아요. 이 집은. 네. 다용도실 쪽입니다. 네, 저쪽이 이제 세탁기하고 이제 보일러실이고요. 어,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샤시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샤시를 교체한 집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, 어, 저 건너동에 보면은 그 밤색으로 된 샤시, 저쪽은 이제 삼십육 년 된 샤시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, 어, 난방 할 때, 어, 좀 단열 효과가 좀 떨어질 것 같아요. 이 집은 이제 단열은 잘 되는 걸로, 어, 보일러도 잘 되는 걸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. 네, 안방을 가보겠습니다. 안방. 네, 안방은 지금 뭐 사용을 안 하고 있고요. 공실로 놔두고 있습니다. 욕실. 욕실도 이렇게 깔끔하게, 어, 개보수가 된 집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작은 방, 작은 방 고요. 작은 방에 이제 보일러가 있는데, 보일러 지금 켜놨는데 꺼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네, 이렇게 작은 방이 있습니다. 방 두 칸에 욕실 한 개, 주방 하나, 거실 하나. 네.
어, 지금 뭐, 어, 일 인 가구가 살고 있어서 거의 안방을 사용하지 않고 거실에서, 어, 잠만 자다 보니까 집 상태는 상당히 깨끗합니다. 예, 청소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, 음, 따로 뭐 입주 청소는 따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어, 도배는 뭐 새로 이사 오셨으니까 한 번 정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그냥 사셔도 될 것 같고, 만약 전세 놓는다 그러면은 그냥 전세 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. 분위기를 바꾸고 싶다면은, 어, 도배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네, 그렇습니다.